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갓비트입니다. 자, 오늘 이더리움 머지 카운트다운 들어갔다 한경금융에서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투자 심리는 이제 극심한 공포라고 나와 있지만 현실적으로 지금 이제 살짝 호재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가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라는 내용인데, 자, 기존에 원래 이더리움이 이제 그 생성 방식이 이제 보통 이제 기존 채굴 방식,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이제 지포스라든지 그래픽카드를 이용한 채굴이 이제는 지분 증명으로 전환하는 대규모 이벤트가 이번에 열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벤트가 열린다는 게 뭐 무슨 상품 주고 이런 게 아니라 엄청 큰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성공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자, 이더리움 성능 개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알트코인들이 반등에 성공하는 분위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더리움이 만약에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이제 성공에 도달하게 된다면은 전반적으로 이제 비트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큰 센세이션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이더리움 시총이 비트코인 시총보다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제 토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반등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제 이더리움을 매수를 해야 되는 준비를 좀 가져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우리 이더리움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반적으로 위로 올라가는 추세, 달러 인덱스와 좀 비슷한 그림이 나오죠. 예. 근데 보통 요런 패턴이 나오게 되면은 진짜 재수 없으면은 여기서 이제 뚫지 못하면은 하락이 오게 되면 이렇게 길게 하락이 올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여기서 큰 하락이 온다고 해도 하나로는 한 216만 원 정도, 예, 216만 원 정도까지는 큰 하락이 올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여기서 이더리움을 많이 매수하신다면 지금 이 타점, 지금 228만 원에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매수 타점이 220만 원 초반대에 들어가시는 게 굉장히 좀 알맞은 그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인데, 보통 이렇게 거래량이 잘 안 나오는 구간에서 미친 듯이 펌핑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또 추가적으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아발란체 많이 올라왔고요. 폴카닷 많이 올라왔고, 엠블도 많이 올라가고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이랑 차트가 지금 각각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 차트가 좀 다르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눈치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는 이더리움이 이제 다른 머지 업데이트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이 방향성이 좀 달라질 수 있겠다라는 걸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오늘 원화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요런 수렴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예, 보통 요런 수렴 패턴을 가게 된다면은 요런 식으로 예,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일단 오늘 11시 반 이후에는 어떤 그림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요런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지금 이쪽 지지라인, 추세 지지라인은 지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제가 따로 알트코인 추천보다 일단 이더리움 추천을 먼저 한번 드리고요. 자, 디테일한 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차트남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밑에 하단에 보시면은 자, 뭐가 있죠, 여러분들? 전화번호가 있어요. 자, 차트남 전화번호 010-5649-0648 여기에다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문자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전화 통화를 하시면은 여러분들 저희 관련해 가지고 이제 코인 추천이라든지 이제 실시간 대응, 그리고 선물 투자하는 방법이라든지 이제 타점을 저희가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냥 무료 상담이시니까 무조건 저희한테 한번 연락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내일도 영상 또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